자, 쾅쾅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광수입니다. 자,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들한테 브리핑 드릴 종목 바로 광수의 시그니처 종목 중에 하나죠. 이수페타시스, 광수페타시스 브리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오늘 아침에도 촬영을 해드렸지만, 자, 추가적으로 주가가 굉장히 잘 상승 나오고 있죠. 여기에 이수페타시스의 주가가 왜 상승이 나오는지 모멘텀들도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 전체적으로 정리를 해드리면서 이수페타시스 앞으로 어떻게 끌고 가야 되는지 하나하나 짚어드릴 예정이니까요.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수페타시스 강력한 상승 나오고 있으니까요. 이수페타시스의 역사적인 신고가, 추가적인 대세를 기원하는 마음에서 광수의 시그니처 댓글 뭐 있습니까 여러분들? 이번에는 광이수 말고 광수패 세 글자 남겨주시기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치도록 빛나도록 강력히 상승하는 이수페타시스라는 뜻이죠. 자, 이수페타시스 먼저 차트를 보시면요. 제가 말씀드린 대로 뭐라고 했습니까? 이 일봉상 단기 추세선 오일선 확실하게 돌파하면서 강력한 시세가 나와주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죠. 여기에 추가적으로 이수페타시스가 일봉상 고점 라인을 뭐 했습니까? 오늘 경신을 해줬습니다. 자, 그러면서 종목 자체 최고점을 경신해줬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자, 제가 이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종목 자체 최고점이라는 게 뭡니까? 그만큼 강력한 저항 구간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이 저항 구간을 뚫어주는 상승이 나왔다라는 거는 그만큼 이수페타시스의 상승이 어떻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거예요. 굉장히 강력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주가가 강력한 상승이 나오면 반드시 제가 뭐가 동반될 수밖에 없다 그랬죠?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는 핵심 모멘텀이 동반이 될 수밖에 없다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이수페타시스 현 시점 핵심 모멘텀은 바로 에이아이 증설 경쟁, 엠엘비 쇼티지가 심화가 되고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이렇게 종목의 상승이 나올 때는 반드시 종목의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는 핵심 이슈가 동반이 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 종목에 대한 핵심 정보는 절대로 놓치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저희 무료 정보방 보시면요. 이 이수페타시스에 대한 모든 핵심 정보들 하나도 놓치지 않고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수페타시스를 보유하고 있다, 이수페타시스의 핵심 정보들을 놓치고 싶지 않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우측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숫자 사 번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있는 무료 정보방으로 들어와 주시면 됩니다. 자, 이수페타시스의 핵심 정보들도 당연히 올려드렸지만 이수페타시스가 상승할 수 있는 맥점도 뭐 했습니까? 이미 저희 정보방에서 딱 잡아드렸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자, 유월 칠일 날 저희가 이수페타시스 종목을 뭐 했습니까? 딱 추천드렸는데 일전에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오월 십육일 날 저희 정보방에서 말씀드린 내용입니다. 자, 여기 보이 보시면 날짜 오월 이십육일 보이시죠? 자, 이때 뭐라 그랬어요? 이수페타시스 잘 봐라. 얼마나 더 가는지 고세를 못 참고 나쁜 종목이다. 그렇게 이수페타시스 잡주라고 욕을 한다라고 말씀드렸거든요. 자, 우리가 어떤 종목을 끌고 갈 때 그 종목이 강력한 상승을 보이기 위해서는 일정 뭐를 보인다, 여러분들. 파동이 나와줄 수밖에 없습니다. 자, 계속해서 이렇게 상승만 하는 종목은 있다 없다? 없습니다. 이수페타시스처럼 보시면 일정 구간 상승이 나왔으면 어느 정도 잠잠한 구간도 나와주고요. 이 구간을 계속해서 경신하면서 뭐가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들? 강력한 주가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자, 이수페타시스 유월 칠일 날만 매수했어도 벌써 몇 퍼센트 수익입니까, 여러분들? 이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볼 수 있었고요. 오늘 추가적인 맥점이 딱 보였기 때문에 뭐 했어요? 공식 시그니처 종목이다, 공식 추천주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이수페타시스 다시 한번 추천드렸거든요. 자, 오늘만 매수했어도 몇 퍼센트 수익입니까? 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볼 수 있었다. 자, 이렇게 저희 정보방 보시면요, 시장에서 강력하게 상승 나오는 종목들 맥점에서 선별해서 추천을 드리고 있으니까 시장에서 강력한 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있으면서 맥점 인 종목들을 내가 놓치고 싶지 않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우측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숫자 사 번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있는 무료 정보방 들어와 주시면 됩니다. 자, 이수페타시스와 마찬가지로 신고가를 경신하면서 강력한 시세 분출하고 있는 사조대림 종목이거든요. 자, 이 사조대림 종목도 저희 정보방에서 언제 추천드렸어요? 유월 이십사일 날 딱 추천드렸습니다. 자, 유월 이십사일 날 사조대림 매수했으면 몇 퍼센트 수익이에요? 삼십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을 볼 수 있었던 겁니다. 자, 사조대림, 이수페타시스 이 두 종목만 매수했어도 벌써 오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볼 수 있는 건데요. 자, 시장에서 급작스럽게 상승하는, 빠르게 상승하는 테마주로 수익 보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시겠지만 결국에 그런 종목들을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매매를 하다 보면 어떻게 될 수밖에 없다, 여러분들. 진짜로 시장의 상승을 이끄는 대세 종목들, 주도 종목들을 매수할 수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종목에 집중을 해야 되냐? 바로바로 시장을 이끌면서 핵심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종목들에 진입을 하면서 안정적으로 수익을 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런 종목들을 선별해서 여러분들한테 맥점에서 추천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런 종목들 나도 놓치고 싶지 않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우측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숫자 사 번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있는 무료 정보방 들어와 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수페타시스의 핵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엠엘비 쇼티지가 심화가 되고 있다. 에이에스피 십 배도 가능이다 라는 내용이 있거든요. 자, 보시면요. 엠엘비 사업의 수급 개선은 미중 분쟁으로 이천이십 년에 시작을 했다. 이후 통신 장비와 서버 장비 산업에서 주문 감소가 있었으나 지난해부터 클라우드 인공지능 에이아이 기업의 수요 증가로 수급이 어떻게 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더 타이트해지고 있다라고 지금 전망이 되고 있거든요. 자, 당장 하반기부터 어떻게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공급 부족, 쇼티지 현상이 심화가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보시면 클라우드 에이아이 투자 확대가 엠엘비 전 제품군에서 뭐하고 있어요? 쇼티지를 유발하고 있다. 자, 이 쇼티지가 뭡니까? 말 그대로 공급이 부족하다라는 거거든요. 자, 이렇게 공급이 부족하게 되면 당연히 이 이수페타시스에서 생산하는 엠엘비의 생산 단가가 어떻게 될 수밖에 없어요. 높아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 이수페타시스의 수익성은 어떻게 될 수밖에 없다? 더욱더 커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에 따라 이수페타시스의 매출은 어떻게 될 수밖에 없어요. 훨씬 더 증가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자, 보시면요. 이어 본사 에이에스피는 이천오백 달러라며 백오십 달러였던 판가가 천오백 달러를 향해 가고 있다라고 강조를 했다. 아울러 믹스 개선 신제품 단가 상승 효과만 반영한 것이라며 기존 제품 판가 인상은 시작되지도 않았다라는 내용이거든요. 자, 여기서 뭘 알 수 있습니까? 추가적인 단가 상승이 일어날 수도 있다라는 거겠죠. 자, 이러한 부분들 바로 파악했기 때문에 제가 오늘 아침에 뭘 한 거예요, 여러분들? 이수페타시스 영상 찍어드리면서 엠엘비 쇼티지가 발생하고 있다. 주가 칠만 원 이상도 상승 나와줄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리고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몇 달간 여러분들한테 촬영을 해드리면서 강력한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다라고 했던 종목입니다. 자, 스크롤을 내려도 내려도 끝도 없죠. 자, 그만큼 이수페타시스는 어떤 종목이다? 바로바로 광수의 시그니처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자, 이수페타시스의 주봉 차트로 가면 일천에 강력하게 상승했던 이 일 차 대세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들? 이 맥점을 돌파하는 모습이 딱 나와줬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맥점을 딱 돌파하는 순간부터 어떻게 되고 있어요? 강력한 이 차 상승이 나와주고 있으면서 주봉상 오일선에 확실하게 안착을 하면서 주봉상 정배열을 확실하게 만들어줬다. 이런 것만 보더라도 이수페타시스는 뭐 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까? 강력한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내가 이수페타시스를 보유하고 있다 하시는 분들께서는요, 주봉상 오일선 딱 체크하시고요. 이 오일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걱정할 필요 없이 계속해서 엉덩이 무겁게 쭉쭉쭉쭉 끌고 가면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자, 이수페타시스가 역사적 신고가를 경신하고 있을 때 외국인들과 기관의 강력한 매집세가 들어왔습니다. 자, 고점에서 들어오는 강력한 매집세는 뭐라 그랬어요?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는 핵심 시그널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이수페타시스가 지금 가지고 있는 모멘텀은 너무나 큽니다. 그리고 이수, 이수페타시스가 삼 분기부터 본격적으로 capa를 확장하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을 우리가 종합적으로 봤을 때 이수페타시스의 주가는 어떻게 될 수밖에 없다, 여러분들? 강력한 상승 나와줄 수밖에 없다. 그렇기 때문에 어디 체크해야 된다고 여러분들? 주봉상 오일선 딱 체크하시고 주봉상 오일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뭐 할 수 있다, 여러분들? 걱정할 필요 없이 엉덩이 무겁게 계속해서 쭉쭉쭉쭉 끌고 가면 된다라는 거 꼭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중간중간에 이수페타시스 끌고 가면서 이수페타시스에 대한 핵심 정보들 뿐만 아니라 이수페타시스의 현재 어떤 상황인지 공부 자료 같은 것도 저희 정보방에서 이렇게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이수페타시스에 대한 모든 핵심 정보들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받아보시면서 중간중간 강력하게 상승 나오는 종목들로 수익까지 놓치고 싶지 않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저희 무료 정보방 들어와 주시면 되고요. 저희 정보방 우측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숫자 사 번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는 저의 시그니처 종목인 만큼 제가 앞으로도 매일같이 주가 움직임 이슈들 체크해서 우리 쾅쾅 여러분들한테 브리핑 드릴 거니까요. 우리 쾅쾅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 이후에 올라오는 영상들 많이 많이 시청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앞으로 이수페타시스의 대세 내가 광수랑 함께하겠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광수의 시그니처 댓글 광수패도 많이 많이 남겨주시기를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종목 브리핑 영상으로 인사드릴 예정이니까요. 다음 영상도 많은 시청과 많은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자, 여러분들께서 저희 무료 정보방 입장해 주시면 어떤 부분들을 받아볼 수 있는지 하나하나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확실한 무료 추천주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자, 최근에 굉장히 핫한 종목이죠. 바로 알테오젠인데, 자, 이십삼 년 구월 이십이일 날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여러분들? 자, 내일 적금 깨서 살 종목 알테오젠, 이 글은 성지가 될 것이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몰빵할 종목을 알려준다. 과연 그 누가 몰빵한 종목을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냐? 알테오젠 차트 보시면 구월 십이일 이날이거든요, 여러분들. 자, 이날부터 고점까지 쭉 끌고 왔을 때 주가 여러분들 몇 배 상승했습니까? 자, 세 배가 넘게 상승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딱 한번 추천해드리고 여러분들한테 끝나는 게 아니라 계속 계속 추천드리면서 브리핑도 드렸었죠. 자, 알테오젠 역시나 신고가 간다라고 말씀드렸다. 자, 대신 절대로 머크와의 합병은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고요. 독점 공급만 하더라도 주가는 계속해서 신고가로 갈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거든요. 자, 근데 알테오젠 최근에 어떤 이슈 나왔습니까? 머크와 이제 독점 계약으로 변경을 했죠.
두 번째로 말씀드릴 종목은 바로 이 한미반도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자, 저희 무료 정보방 보시면 유월 이십팔일 날 이 한미반도체를 추천드렸어요. 자, 추천드리면서 뭐라 그랬습니까, 여러분들? 에이아이 반도체의 핵심이다. 엔비디아의 직수혜를 받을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거든요. 자, 그리고 그 이후에도 보시면 칠월 십삼일에도 이 한미반도체 추천을 드렸고요. 이때도 마찬가지로 이 한미반도체가 어떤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그 이후에도 이 한미반도체에 대한 핵심 정보를 계속해서 여러분들한테 올려드리면서 브리핑을 해드렸거든요. 자, 한미반도체 유월 이십팔일이면 이날입니다, 여러분들. 자, 이거는 일봉이 아니라 주봉이에요. 자, 마찬가지로 이때부터 쭉 끌고 왔으면 세 배 가까운 수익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이렇게 저희 무료 정보방에서는요, 시장에서 확실한 모멘텀을 가지고 있으면서 강력하게 시세 분출할 수 있는 종목들 선별해서 여러분들한테 계속해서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무료 정보방에서는요, 종목만 추천해드리는 게 아니라 시장의 주도 섹터가 어디가 될 수 있는지, 우리는 어떤 전략으로 시장을 대응해야 되는지 하나하나 전부 다 짚어드리고 있거든요. 자, 보시면 이십삼 년 팔월 달에 뭐라 그랬습니까, 여러분들? 미국 시장은 엔비디아가 주도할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보시면 과거에는 테슬라가 주도했다면 지금은 엔비디아다. 그러니 국내 주식도 한미반도체, 이수페타시스 같은 종목들이 대장이다 라고 언급을 해드렸습니다. 자, 보시면 저희 정보방에서 이 이수페타시스도 일월 달에 이미 추천을 드렸었죠. 자, 그리고 뭐라 그랬습니까? 에이아이 확장에 꼭 필요한 반도체 피씨비 라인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이 한미반도체가 시간에 하한가 갔을 때 있거든요. 왜냐? 실적이 안 좋아서. 그때도 뭐라 그랬습니까, 여러분들? 헛소리하면 안 된다. 자, 왜 헛소리하면 안 된다고 말씀드린 겁니까, 여러분들? 자, 한미반도체의 삼 분기 실적은 원래 안 좋게 나올 것이 예상이 됐었습니다. 본격적인 실적이 나오는 부분이 어디였어요? 바로 사 분기부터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적 쇼크로 인해서 시간의 하한가에서 파는 거는 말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거든요. 그러면서 십일월 날 여러분들한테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자, 한미반도체의 업황은 이제 시작이다. 내년에 어떤 슈퍼사이클이 일어나는지 주, 두고 봐라 라고 말씀드렸거든요. 자, 한미반도체는 에포, 에코프로급 상승이 나와줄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그 이후에 계속해서 보시면 한미반도체의 핵심 이제 정보들 여러분들한테 언급을 해드리면서 추천을 또 드렸거든요. 자, 보시면 십이월 십구일에도 이 뭐냐 한미반도체 종목 추천드리고, 자, 그리고 이때 뭐라 그랬습니까, 여러분들? 이천이십사 년도 황제주는 한미반도체 이것이 될 것이다. 그 핵심에는 에이치비엠이다 라고 말씀드렸거든요. 자, 그리고 십이월 이십칠일 날 마찬가지로 차트 브리핑을 해드리면서, 자, 한미반도체 정말 무서운 주식이다. 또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 이십사 년도 황제주는 한미반도체가 될 것이다 라고 계속해서 언급을 드렸습니다.
언급을 드렸습니다.
그 이후에도 보시면 계속해서 한미반도체 언급을 해드렸죠. 자, 일월 이일에도 한미반도체, 이월 오일 날도 한미반도체, 그리고 이월 육일 날도 추천드렸습니다. 한미반도체. 자, 그러면서 뭐라 그랬습니까? 시간의 하한가 갔을 때부터 오히려 기회니까 쓸어 담으라라고 저희가 브리핑을 해드렸었죠. 저희 무료 정보방에서는요, 가장 적절한 시기에 가장 최고의 섹터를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린다. 자, 보시면 이차전지 대시세 놓쳤나, 에코프로, 포스코 대시세 놓쳤나, 반도체, 로봇, 에이아이, 자동차까지 대시세를 놓친 적이 없거든요, 여러분들. 저희 정보방 들어오셔서 검색해보시면 전부 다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우리가 시장을 대응할 때 가장 큰 핵심이 뭐냐? 결국에 종목수를 많이 가져가는 게 방법이 아니다. 자, 방향성이 맞으면 수익이 나는 거고요. 이게 맞지 않으면 결국에 뭐 할 수밖에 없다? 손실이 날 수밖에 없다. 자, 마지막으로 저희 정보방에서 같이 시장 대응하면서 수익 보셨던 분들의 이제 수익 인증 내용 보여드리면, 자, 계속해서 이렇게 많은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시장에서 많은 수익 나기 위해서 결국에 핵심 뭐라 그랬어요, 여러분들? 남들보다 한 발짝 앞서 나가야 된다. 자, 남들이 모두 이차전지 섹터에 이제 집중을 하고 있을 때 저희는 어떤 섹터에 집중했습니까? 다가오는 반도체 대시세를 준비를 했습니다. 자, 앞으로 시장은 금리 인하를 더불어서 계속해서 상승할 수밖에 없는 모멘텀이 나와줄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다가오는 상승장 내가 제대로 대응하면서 수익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어떻게 하시면 되죠? 저희 무료 정보방으로 입장해 주시면 되고요. 저희 정보방 들어오시는 방법은요, 우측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숫자 사 번만 보내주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문자 보내주신 번호로 절대 개별적인 연락을 드리지 않으니까요. 그 부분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희 디에스경제연구소 무료 소통방 입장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어떻게 하면 된다고요? 아래 보이는 번호로 문자로 숫자 사 번만 보내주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종목 브리핑 영상으로 인사드릴 예정이니까 다음 종목도 많이 많이 시청 부탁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